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대문 구민 여러분, 동대문구청장 이필형입니다. 2023년 희망찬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금년은 풍요와 지혜 그리고 도약을 상징하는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행복이 가득하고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신년 인사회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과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동대문 국민 여러분, 지난 한 해는 참으로 다사다난했습니다. 3년간 지속된 코로나19와 엄중한 국내외 여건으로 국가경제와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침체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께서 도움을 주신 덕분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였습니다. 우리 동대문구도 중앙정부와 각종 대외평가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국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해 7월 구청장에 취임한 이후 국민 여러분께서 저에게 당부하신 바꿔라, 변해라, 그리고 일하라고 하신 말씀을 실행하기 위해 지난 가을 조직진단을 실시하였고 금년 1월 1일자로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조직 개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행복 정책과와 건축안전센터를 신설하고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추기 위해 도시드론팀과 정보통신팀을 신설하였습니다. 아울러 패션 의료공제팀, 청년정책팀과 1인 가구 지원팀, 중랑천 수변관리팀을 신설하여 새로운 동대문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더욱 일 잘하는 조직으로 변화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을 여는 동대문구를 비전으로 민선 8기 출범 후 6개월이 흘렀습니다. 쾌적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그리고 투명한 동대문의 구정 목표가 자리를 잡았고 새로운 서울의 중심 도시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민선 8기 2년 차를 맞아 각 분야에서 추진하게 될 주요 추진 사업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약자와 동행하고 민생을 챙기는 동대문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우리 구의 살림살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예산안 총 규모는 일반 회계 7,800원으로 이 중 복지 분야 사업 예산은 57.1%인 4,456억 원입니다. 긴급복지 지원 사업과 부모급여 그리고 임신부와 맞벌이를 위한 다자녀 가정 서비스를 신규로 도입하는 등 복지 분야 사업 예산을 지난해보다 307억 원 늘렸습니다. 또한 서울시 최초로 지급하는 미취업 청년 자격취득 활동비를 1인당 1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증액 지원하였고 동대문구 사랑상품권을 250억 원 규모로 발행하는 한편 어르신과 장애인 일자리 사업 그리고 서울시민 안심 일자리 사업 등 3천여 개의 일자리 사업으로 국민의 생계 안정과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치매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과 장애인 로봇 재활 서비스를 확대하고 금년 하반기에 모자건강센터를 비롯하여 맞춤형 공공의료 서비스를 통해 건강도시 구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로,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공간을 조성하여 쾌적한 동대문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동대문구는 도시가 노후화되어 공간의 전략적 재편과 새로운 도시공간 조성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지난 12월에 휘경 5구역 재개발과 청량리 미주아파트 재건축 정비계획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용두 3구역과 답십리 471번지 일대도 신속통합기획 후보지에 선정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앞으로 노후 저층 주거지에 대하여 모아타운 등 다양한 사업 방식을 적극 탐색하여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이문동과 휘경동 재정비 촉진 사업과 답십리와 전농동 재개발 사업도 착실히 추진하여 동대문의 도시 스카이라인을 확연하게 바꾸겠습니다. 청량리 복합개발을 중심으로 동대문 미래도시의 틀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금년에는 동부 청과시장과 청량리 4구역 정비사업이 마무리되어 2,500여 세대가 새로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대문의 그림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우리의 꿈인 비오는 날에는 청량리 가자를 반드시 실현하여 동대문구를 서울의 새로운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무엇보다 왕산로와 고산자로의 447개의 거리 가게를 단계적으로 정비하겠습니다. 법과 원칙을 확고하게 준수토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등하굣길 도로변에 자녀 안심 그린숲을 조성하여 미세먼지 없는 쾌적한 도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다음 달 9일 2050 탄소 중립도시를 선포합니다. 저탄소 생활 실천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세계적인 노력에 동참하여 녹색 성장을 선도하는 지속가능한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셋째로 일상이 안전한 동대문을 만들겠습니다. 지난 여름 기록적인 폭우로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하였고 지난 10월 안타깝게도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재난관리 체계를 선제적으로 구축하고 재난 취약시설에 대한 안전관리를 강화하여 사고 없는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아울러 경사가 급한 고갯길인 청량리동과 회기동 그리고 전농동에 열선을 설치하여 강설로 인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겠습니다. 하수시설물 유지관리와 하수도 준설 등을 철저히 하여 풍수해 대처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국민생활안전보험과 자전거보험 그리고 풍수해보험 가입으로 국민안전대비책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여성과 어린이, 장애인과 1인 가구를 위한 편의시설 개선과 확충으로 안전 취약계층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적극 힘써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반포 민원을 해결하고 더 좋은 반포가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표에서 보시면 2022년 6월 30일 철거 후 신축 건축 허가를 했고 2차에 걸친 무단 증축 중단을 반포 측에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2월 28일 이행강제금을 반포와 서울시 측에 부과했습니다. 반포 관련 문제는 건축 허가사항 위반에 대하여 법을 적용하는 행정적 절차에 관한 사항입니다. 표를 보시면 검사조서 종합위원회 기존에 위반된 건물이 존치하며 철거 후 신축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민주시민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유롭습니다. 공권력은 주민의 자유를 보장할 것입니다. 넷째로 항상 즐거운 동대문을 만들겠습니다. 가로변과 중랑천과 정릉천 등의 테마가 있는 다양한 꽃을 식재하여 사계절 향기롭고 생동감 있는 꽃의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주요 산책로인 배봉산과 천장산, 그리고 중랑천과 정릉천을 연결하는 보행로를 준비하고 배봉산 열린광장 절개지의 인공폭포와 정릉천 수변을 구민 친화공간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풍물시장, 선농단과 약령시, 그리고 전통시장까지 이어지는 서울 동부권 체험 관광벨트를 운영하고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경동시장의 스타벅스가 hot place가 되면서 청량리 종합시장의 우리 시장 빠른 배송 사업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주차장 확보 등 시설을 현대화하여 전국 각지의 다양한 방문객들이 즐겨 찾는 명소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봄꽃 축제, 선농대제와 세계거리 춤축제, 그리고 월화홍릉 축제 등을 안전하고 풍성하게 준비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개관한 답십리영화 미디어 아트센터와 도서관 특화 프로그램을 내실있게 운영하고 회기역 일대를 차 없는 거리로 조성하여 다양한 여가활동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과 저소득층 가구에 대한 스포츠 강좌 이용권 사업을 적극 지원하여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취약계층 반려동물 의료비 지원과 반려견 놀이터를 확대 운영하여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대문구를 서울의 새로운 중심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청량리역은 GTX-B 신호선과 분당선, 그리고 면목선, 강북 횡단선 등의 주요 노선 통과가 확정되었습니다. 2024년에는 청량리와 부산 해운대를 연결하는 KTX 이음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청량리역은 명실상부한 광역교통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청량리역 복합환승센터 건립과 청량리역 신랜드마크 조성을 위한 도시전략계획을 서울시와 적극 협력하여 미래도시를 차질 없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홍릉 일대를 특정개발 진흥지구로 지정하겠습니다. 메디컬 벤처 타운을 조성하여 바이오 의료산업의 메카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량리 광역환승센터와 홍릉 바이오 단지는 동대문구를 지속 가능한 도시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청년들이 동대문구에 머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서울시립대, 경희대, 한국외대 등 캠퍼스 타운을 조성하고 청년 일자리 확보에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휘경동의 역세권 청년주택 창업 공간과 청량리역 주변에 청년 취업사관 학교를 개관하여 체계적으로 운영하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장안동의 구민회관 건축도 신속히 추진하여 구민 여러분께서 빠른 시일 내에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두동에 패션봉제 복합지원센터를 설립하여 상품 디자인, 제품 개발, 판매 지원으로 패션봉제 활성화에 나서겠습니다. 그리고 교육 경쟁력 강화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공교육 내실화와 사교육비 절감을 통해 교육 격차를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교육경비 보조금을 서울시 자치구 중 2위 수준인 100억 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휘경일동 주민센터 5층에 교육지원센터를 새롭게 확충하여 학생들의 진로 진학 지도에 체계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이상으로 금년도 주요 추진 사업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서울 대표 도서관 건립, 신이문역 복합개발, 장안동 종합발전계획 수립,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을 서울시 그리고 중앙정부와 협력하여 차질 없이 추진하고 동대문구가 서울의 새로운 중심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적극 힘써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대문 구민 여러분, 2023년은 민선 8기 구정이 실질적으로 시작되는 안정과 도약의 원년입니다. 1,300여 명 동대문구 전 직원이 합심하여 동대문의 안정과 일류도시 도약을 위해 힘껏 뛰겠습니다. 34만 구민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걸음씩 끈기 있게 전진하겠습니다. 동대문의 미래를 위해 한 걸음 더 내딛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동대문구의 변화와